리리야, 어? 안녕. 오빠 밥 좀 먹자. 아우, 배고프다. 어이구, 와, 와, 엄청 맑네 오늘 날씨. 리리는 아침에 밥도 먹고 츄르도 먹고 간식도 먹고, 응? 오빠는 아무것도 안 먹고 아침부터 일만 하고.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제가 방콕에서 굉장히 특이한 건물에 한번 가볼 거예요. 아마 예전에 한국 서프라이즈 방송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방콕의 물고기 빌딩이라고 불리는 폐허 건물입니다. 오늘 거기에 가가지고 현재 어떤지 한번 볼 거고, 제가 자료로 준비를 해놨거든요. 자료 영상 잠깐 보시고 바로 같이 출발해 보시죠. 방콕의 물고기 빌딩으로 유명한 뉴 월드 몰이고요. 이 사진은 예전의 모습입니다. 예전에 서프라이즈에서도 촬영을 했을 만큼 굉장히 유명한 빌딩인데요. 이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폐허가 된 건물 안에 물고기 떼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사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보고 한번 직접 가볼 예정인데요. 과거에는 이렇게 굉장히 흉측스럽죠. 사람도 없고 그리고 사용하지도 않는 이런 폐허가 건물이었는데, 이 건물이 1982년에 증축을 하고 15년 만에 폐쇄가 되었다고 해요. 폐쇄가 된 이유는 두 가지 설이 존재를 하는데, 첫 번째는 이 건물이 7층짜리로 건물을 받고 무단으로 4층을 더 올려서 11층까지 올려가지고 정부에서 폐쇄를 시켰다는 설이 있고, 두 번째 설은 이 뉴 월드몰이 카오산 근처에 있는 왕궁 근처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이 당시에 왕궁보다 높이가 훨씬 높다 보니까 정부나 국민들이 그것을 굉장히 안 좋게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폐쇄되었다는 두 번째 설이 있고, 건물이 폐쇄가 된 이후에 1999년도에 이 건물에서 큰 화재가 납니다. 그래서 건물의 지붕도 날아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건물 안에 벌레들, 모기들의 유충들이 엄청나게 많이 서식을 해가지고 동네 주민들이 굉장히 크게 피해를 입었다고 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건물 안에다가 물고기를 키우게 됩니다. 잉어와 틸라피아라는 한국에서는 역돔이라고 불리는 물고기 수천 마리를 키우게 되는데요. 물고기의 개체수가 너무 많아지자 주변의 상인들은 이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주변 관광객들한테 요리를 해서 또 판매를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해요. 이 사진은 폐허가 된 뉴월드몰의 동네 주민분들과 학생들이 와가지고 구경하는 사진이고요.
밑에는 왠지 물고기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건물에 한번 직접 가가지고 건물 안에 들어갈 수는 있는지, 현재 이 건물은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폐허 건물인 상태로 남아 있는지 한번 직접 구경을 하러 가볼 생각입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3년 전까지는 자료가 그래도 꽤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자료가 쭉 끊기다가 작년에 외국인, 서양인이 올린 자료가 하나 딱 있더라고요. 사진에서 보니까 안에 들어간 것처럼 나와 있었어요. 이 오토바이 산지도 벌써 1년이 다 돼가네요. 다행히 안전운전 해가지고 아직까지 사고가 한 번도 안 났어요. 오늘도 조심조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월드 몰 근처에 왔는데, 역시 낮에는 진짜 오토바이 타기가 너무 힘들어요. 날씨가 오늘 햇볕이 별로 안 쬐가지고 그렇게 더운 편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 더우니까 저녁 때 운전하는 것보다 오히려 한 두세 배는 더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어깨도 너무 아프고. 이 근처에서 이제 건물을 찾아야 되거든요. 보시다시피 여기가 방콕의 구시가지예요. 그래가지고 이 근처는 별로 높은 빌딩이 현재까지도 많이 없어요. 보시면 거의 대부분 5층 미만 건물이잖아요. 예전에 1982년도에 건물을 지었다고 하는데 당시 11층이었으니까 그때 얼마나 건물이 컸을지는 뭐 상상도 안 되네요. 여기 뭐 촬영하고 계시네. <laughs> 되게 잘생겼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여기 건물에 들어갈 수 있는지 어떤지는 저도 몰라요. 오늘 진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한번 빨리 찾아볼게요. 건물들 상태가 진짜 심각할 정도로 오래돼 보여요. 와, 다 낡아가지고, 그리고 저쪽 건물은 곰팡이 있어가지고 <laughs> 찾은 것 같아요. 사진에서 봤던 건물이 이 건물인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있네요. 와, 바깥에서만 봐도 진짜 을씨년스럽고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겼어요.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은 경복궁, 종로에 있는 경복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런 한복판에 이런 폐허 건물이 아직까지 몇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다는 게 한국 사람으로서 좀 이해도 안 되고.
가까이 왔는데, 겉면에는 이렇게 막, 이게 뭐라 그러죠? 아트가 되어 있고, 여기 영어로 써있네. No entry without permission. 아, 그게 있어야지 들어갈 수가 있나 본데, 여기는 담배 피라고 smoking area 되어 있고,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거든요? 들어가도 되는 건가? 주변에 누가 있으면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그리고 여기 초소가 있어요. 바로 옆에. 초소가 잠겨 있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 들어간다. 한번 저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สวัสดีค่ะ เข้าไปดูได้หรือเปล่าคะไม่ได้หรอคะอ๋อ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รับ 안에 사람들이 있고 <laughs> 그리고 뭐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러 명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막 물 웅덩이가 고여져 있고 들어가 보고 싶긴 한데 안 된다니까 어떡하죠? <laughs> 아, 못 들어가서 너무 아쉽지만 결론은 아직까지 건물은 그대로 있고 안에도 그 상태로 그냥 방치가 되어 있다. 근데 안에 들어가지는 못한다. 여기는 방콕 차이나타운 근처에 있는 쌈팽 시장인데요. 한국으로 치면은 없는 게 없다는 남대문 시장이랑 비슷한 시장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둘러보려고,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살려고 왔습니다. อันนี้เท่าไหร่ครับ 200 그냥. 태국에서 골프 칠 때 너무 더워가지고요. 얼음물이 필수인데 텀블러가 사이즈는 좋은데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서 좀 더 둘러보려고요. 위에가 햇빛 가리개가 지붕 막혀 있고, 그리고 가게들에서 양쪽에서 에어컨이 나와가지고요. 생각보다는 좀 시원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엄청 덥지가 않아요. 이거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 하나 먹어봐야겠다. 저 먹어보려고 한 10분 기다렸는데 계속 그냥 말고만 계세요. 그래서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포기. เอาแบบสตาร์บัคที่เป็นฝานี้มีไหมครับ
มี เอาสตาร์บัคสีอะไร
스타벅스 엄청 큰 텀블러 150바트. 아까 얼마였죠? 260이었으니까 훨씬 싸네요. 득템 득템. เอาไม้เดียวครับ ครับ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돼지고기 꼬치인데 간장 베이스고 짭조름합니다. 그리고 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네요. 가게 문 닫는다고 지금 30 세일 한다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오, 사람 진짜 많다. 솔직히 싸게 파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예전에 리리 조금 할 때 제가 여기다가 넣고 다녔었는데 당시에 제가 인터넷으로 이거 이 정도 가격에 샀거든요. 그렇게 막 떠리로 팔고 그러지도 않네.
มีไฟมีเสียง
<laughs> 50 บาทเหรอครับ หนึ่งนะครับ มีแบตเตอรี่ด้วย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ครับ ครับครับ เอาไปเล่นกับแมว <laughs>
ค่ะ ค่ะ มีค่ะ มี แบตเตอรี่ให้พร้อม แล้วเล่นได้เลย อ๋อ เล่นกับแมว โอเค เราชอบนะบางทีอ่ะ ปั่นปุ๊บแล้วก็
ไม่แน่ใจว่าเขาจะกลัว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อ่า แต่มีคนซื้อให้เยอะนะ คะ ซื้อไปเล่นเยอะอยู่
อ่า ล่ะครับ อ๋อครับ 길이 막혀가지고 오토바이가 지나가지를 못해요. 아이스크림, 와, 맛있겠다. 코코넛 아이스크림인데 진짜 맛있어요. 태국에 오시면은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꼭 드셔보세요. 코코넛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원래 좀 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아이스크림이나 뭐 초콜릿 이런 거 잘 안 먹는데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진짜 맛있어요. 별로 이렇게 막 달지도 않아요. 한국에서 이런 좁은 골목에 오토바이 끌고 들어오고 길 막고 있고 그러면은 진짜 한국 사람들은 난리 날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성격이 불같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태국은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태국 사람들은 굉장히 성격이 느긋하고 또 남들한테 화내는 것도 굉장히 싫어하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막 길 막히고 이래도 사람들이 그냥 조용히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일자로 쭉 돼 있거든요. 시장 규모가 상당히 커요. 남대문 시장만큼 큰 것 같고 끝이 안 보입니다.
오, 관광객들 많이 사가는 코끼리 바지 여기 70바트. <laughs> 제가 본 코끼리 바지 중에서 제일 싸게 파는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여기 시장이 진짜 싸긴 싸다. 아, 왔네. 물티슈, 왕물티슈 30바트 1,000원. <laughs> 시장 옆에 여기 하천 쪽으로 그 음식점들이 쭉 있네요. 꼭 느낌은 청계천 같은데 이쪽은 식당가예요. 아우, 팟타이 กุ้งสด หนึ่งจานครับ 새우 팟타이랑 콜라 제로 콜라 주문했고요. 바로 개천 옆에서 이렇게 분위기 좋게 먹습니다. 가격은 70바트. 이 팟타이는 이 고춧가루랑 설탕을 넣어서 먹으면 되는데 설탕을 안 넣어도 원래 설탕이 들어가 있어서 달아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고 설탕 넣는 걸 추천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는 좀 추가해 주시고, 제가 예전에 그 팟타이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팟타이의 유래, 역사, 그리고 태국에서 가장 비싼 팟타이, 뭐 이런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한국 사람들 팟타이 좋아하시잖아요. 혹시 팟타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봐주시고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가 양은 굉장히 <laughs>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맛만 있으면 됐죠. 양념은 굉장히 골고루 잘 배어 있고 짠맛, 짠맛, 단맛 뭐 다 잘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일반적인 다른 팟타이 집은 조금 두꺼운 면을 사용하는데 여기는 굉장히 얇은 셀렉 면을 사용을 하네요. 맛은 괜찮은 것 같고 새우도 굉장히 큼지막한 새우 딱 두 마리 들어가 있어요. 와, 살 진짜 통통하고 맛있습니다. 신선해요. 리리야, 리리야, 리리 장난감 사왔어. 하나, 둘, 놀래면 안 돼, 리리. 하나, 둘, 셋. 어? 리리? <laughs> 관심이 없어. 리리가 좋아하는 구슬도 사왔어. 이 구슬 한번 보자. 리리는 이런 조그마한 구슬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에 혹시라도 걸릴 수도 있으니까 제일 작은 사이즈로 사왔는데 이거 갖고 노나 한번 보자. 리리야, 리리 하나, 둘, 셋.
이걸 좋아하네, 리리가. 한 번 더. 리리야, 하나, 둘, 셋. 셋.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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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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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유, 더워 죽겠네요. 아유, 더워 죽겠네요. 날씨가 더우니까 이렇게 한번 낮에 나갔다 오면은 진이 다 빠집니다. 내가 오늘 물고기 빌딩 들어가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너무 아쉬운데, 네, 뭐 할 수 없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